실치 풀치입니다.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. 이 앞번보다. 뭐 이거는 뭐 세티 같은 것도 한두 마리 들어가 있고, 꺼 드실 만한 거는 꺼 드시고요. 젓갈 담으시고 말려가지고 졸여 드시면 좋습니다. 손가락 두 개부터 두 개 반까지 두 개. 엎은 거 속씨알 보여드릴까요? 자, 속씨알입니다. 엎은 거 손가락 두 개 갖다 대면 조금 넘어요. 한 달 전 풀치보다는 조금 더 씨알이 평균적으로 좋습니다. 풀치예요. 요거도 두 개, 통통한 두 개부터 두 개 반까지. 자, 세띠갈치입니다. 위에는 약한 삼지 나오고요. 속은 조금 더 작아요. 이보다. 속씨알 보여드릴게요. 아, 속씨알 통통한 두 개 반, 세 개 약간 안 되네요. 자, 살짝 말려가지고 쓰시긴 좋습니다. 좀 큰 것들은 꺼 드시고 졸여 드시면 좋은 세띠갈치예요. 자, 파갈치입니다. 사이즈 좋은 파갈치, 손가락 세 개씩 약한 삼지부터 삼지까지 나오네요. 파갈치 귀합니다. 요즘 많지 않아요. 자, 한 띠, 띠 하나 있는 한 띠 파갈치예요. 자, 한 띠 갈치입니다. 엎었어요. 속씨알 삼지 나오는 한 띠. 요놈들은 겉씨알 큰 거, 중대갈치 같은 것들도 있고, 속씨알 가정집에서 가장 쓰기 좋은 사이즈입니다. 이마 이렇게 물량에서 호 세 상자 나왔어요. 대갈치도 안 빼가지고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사이즈 좋네요. 여기는 이쪽에서 윗씨알 손가락 세 개씩 되고 한띠갈치입니다. 바라조기입니다. 바라조기 위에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되는 거 십여 마리 또 뿌려져 있고요. 이쪽도 이렇게 큰 것들 몇 마리 있습니다. 엎은 거 속씨알 보여드릴게요. 자, 속씨알 십칠 센티미터, 좀 작아 보이는 거 십육 센티미터, 십육에서 십팔 센티미터, 이런 것들은 십팔 센티미터, 십육에서 십팔 센티미터 되는 속에는 조금 잘고 겉에는 좀 큰 것들 있는 바라조기예요. 큰 놈들은 꺼드시고 이런 것들은 말려가지고 졸여 드시면 맛있습니다. 병어 사십미입니다. 사십미 병어 졸여 드시고 살짝 얼려가지고 썰어 드셔도 맛있습니다. 미리미리 손질해서 넣어놓고 그때그때 쓰실 때 한 마리씩 빼가지고 썰어 드셔도 돼요. 선어횟감으로 꽤 오랜 시간 쓸 수 있는 병어입니다. 삼십미 병어입니다. 병어 삼십미.
자, 선도 좋고요. 졸여 드시거나 썰어 드시거나, 목포에서는 바로 썰어 드시는 걸 좋아하고 또 타 지역에서는 살짝 얼려가지고 썰어 드시는 걸 좋아합니다. 손질했다 김치냉장고 넣었다가 썰어 드셔도 되고요. 보통은 냉동해서 많이 썰어 드세요. 깻잎하고 밥하고 같이 싸 드세요. 병어 이십 미입니다. 병어 이십 미 사이즈. 자, 깻잎에 밥에 싸 드시면 맛있어요. 졸여 드셔도 좋습니다. 이십 미 이쁘게 담은 것 중에 가장 큰 사이즈예요. 자, 물오징어예요. 안강망 오징어입니다. 삼십 마리 들었네요. 방금 이놈 세알해 보니까 겉에 사이즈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속씨알, 속씨알 좀 작아요. 큰 놈, 작은 놈. 선도 아주 좋네요. 살짝 데쳐가지고 숙회로 드셔도 좋고 볶음 요리에 써도 좋습니다. 물오징어예요. 초코오징어는 좀 단단한 식감이고 이 친구는 좀 부드러운 식감 오징어입니다.